어, 외국 엔진 같은데 좀 더, 더 처음 보는 엔진이에요. 보니까 이천 킬로와트짜리 천팔백 알피엠짜리 고속 엔진 같은데 조스 프렌시로 모터리 하여튼 한번 처음 보는 엔진이라서 한번 호기심 차원에서 한번 보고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크네요. 보니까 엔진이. marine용 엔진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개, 팔 기통짜리 같은데 V 형식 바닥으로 이 엔진에 대한 나와있네요. marine 디젤 엔진 나와있네요. Four stroke 디젤 엔진의 보쉬 high pressure common fuel system. 한국에서는 처음 접해보는 엔진입니다. 듬직하네요. 디젤 엔진. 한번 기회 되면은 한번 카탈로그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